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의 힘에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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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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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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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기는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팔에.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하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해주시고 마지막 때에 준비하는 정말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저번 주에서 요한계시록 16장 12절부터 21절까지 12절부터 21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 또 여섯째 천사가
잠깐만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16장
12절부터 21절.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뒤엎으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으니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에서부터 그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지금 오늘 본 말씀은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성도들의 어떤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언제 최종 전쟁이 일어날 것인지는 우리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아마겟돈이라면은 하르메깃도라는 의미도 있고 메깃도의 산, 어느 지역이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헬라어로는 아마 할마겟돈 막 이러는데 싸움터라는 거죠. 죽음의 전쟁터, 죽음의 격전지. 그러니까 정말 그 정도에 가면은 어떤 그런 장소에서 전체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아마겟돈 그 지역이 큰 강 유브라데 그 12절에 거기다 쏟는다는 거는 그 지역의 그 전쟁이 그 중동 그쪽 지역 있잖아요.
이스라엘 아니에요?
이스라엘 아마겟돈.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유브라데 강에 또 쏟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역이 난리가 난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쪽 지역이 우리 나라가 제3 핵전쟁이 아니라 그쪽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쪽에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나라 다른 사람들이 남북이 이렇게 가까이 있고 계속 접전하고 있으니까 불안하지 않냐, 대한민국 어떻게 사냐, 남북한 이렇게 여기서 핵전쟁이 일어날 거다. 왜냐하면 북한이 핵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유브라데는 짐승의 보좌, 즉 말세 세상 권력의 종주국들이 거기 다 지금 깔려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란, 뭐 이런 데.
이란, 이라크, 뭐 막 다른 그런 세상 권력의 종주. 왜냐면 또 석유나 막 이런 걸 갖고 있으니까 부유가 있잖아요. 돈 있고, 그 다음에 프리메이슨이 있고 막 그쪽 지역에 꽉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첫 번째 재앙의 천사, 대접의 7개 대접을 이렇게 천사들이 받아서 쏟아내는데 한 번씩 할 때마다 엄청난 지구의 악한 모든 것들을 다 제하면서 그 재앙들이 다 그걸 받고 3분의 1씩 다 멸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땅에 사는 사람들 지구의 3분의 1씩 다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큰 전쟁이, 큰 일곱 대접이 있을 것을 어떻게 해요? 예언한 책인데 그는 설명이 16장, 17장은 이런 일이 있을 것을 첫째 천사가 쏟으니까 독한 종기가 났더라. 사실은 코로나19가 독한 종기 시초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그죠? 나중에는 이렇게 큰 것들이 이렇게 나온대. 큰 그 욥기에서 나온 것처럼 더 큰 것들이 이제 이걸 죽이려고 이렇게 세포 뭐 하고 말하면 얼마나 또 거기에 큰 바이러스에 관한 그런 그 저희가 있겠어요.
음,
응. 근데 그게 잠깐 생겼다가 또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좀 독한 종기가 첫째 천사가 대접을 쏟는데 짐승의 표를 받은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둘째 천사가 2절 3절 보세요. 바다에 쏟으니까 저번에 얘기했죠. 피같이 되니 바닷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어. 강을 우상시한다고 그랬어. 나일강이나 그런 데는 물이 귀하고 소중하니까. 그러나 그 다 피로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음.
우상을 없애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다음에 셋째 천사는 대접을 해서 강물 근원. 그러니까 두 번째는 바다의 근원을 바다에 쏟고, 세 번째는 강물 근원에 쏟으면 피가 되는 거예요. 피재앙 알죠? 다 피로 재앙하는 거예요. 다 죽이는 거야. 첫 번째 유월절에서 거기 하기 전에 출애굽할 때 어떻게 해요?
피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 피로 살지만 이 피재앙은 첫 번째 저기를 다 죽였어요.
첫 번째 강물이 음,
그 첫째 아들, 첫 번째 동물도 다 죽여버렸어.
나일강.
그거는 이 피재앙하고 똑같은 거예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들으니 물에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자 이렇게 심판하신 의로우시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심판은 의로우시다 그런 거예요. 안 믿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모든 거 다 하나님 쓸어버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와를 찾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 많은 백성들을 아까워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들을 가장 싫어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의로우시다는 거예요. 그 심판이. 나중에 계시록에 있을 주님이 재림하고 백보좌 심판, 죽은 자들을 다 심판했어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고 또 나머지 심판이 또 있어요. 그런 산자와 죽은 자를 어떻게 예수님 믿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안 믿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 다 안 믿는 사람은 쓸어서 지옥에 던져버려요. 하나님 하나도 안 아까워요. 그들이 이렇게 이 땅 가운데 예수님 믿으라고 전파하고 보내서도 안 믿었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예요. 여기 무서운 말씀이지만 정말 주님이 택한 자들 주님 앞에 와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의로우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창조했고 하나님 경외하라고 그랬고 하나님 믿으라고 그랬고 하나님 찾으라고 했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백성들이 따르는 것이 사람들의 피조물의 그 의무인데 그걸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도 아까워하시지 않는다는 거. 좀 무서운 말씀이지만 믿는 자들은 계시록이 무서운 말씀이 아니라 아, 그렇게 심판하시는구나. 그거 그냥 느끼면 돼요. 깨닫고 축복의 책이에요, 사실은. 그 다음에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또 제단에 두르니 7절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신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다. 모든 천사들도 다 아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피조물들 다 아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 두렵고 떨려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의 진노의 대접을 받기 전에 주님 앞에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넷째 천사가 있어. 그 대접을, 그러니까 첫 번째 인재앙, 나팔재앙은 조금 약해 사실은. 그죠? 대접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더 크게 역사하는 것 같아요. 넷째는 해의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운다는 거야. 햇볕이 너무 뜨겁고 불타는 거 같죠? 이게 그 오존층이 파괴돼서 그러지만 이런 재앙 가운데 하나라는 거. 회개하지 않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그렇게 해도 돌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섯째 천사가 10절 대접의 짐승의 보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한다는 거야. 욥은 그런데 비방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는데 보세요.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들이 이렇게 아프고 힘든 대로 종기가 나고 왕좌에 쏟았다 그랬지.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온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막 완전 지옥이나 마찬가지예요. 종기가 막 하고인데 하나님을 비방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왜 이렇게 전쟁과 기근과 가난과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까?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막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의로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은 의로우시고 하나님 하시는 일은 왜 하나님 그랬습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아, 하나님은 정말 두렵고 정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진실하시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왜 그러고 하나님 왜 이렇게 전쟁과 기근이 있고 또 싸우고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야 됩니까? 왜 아파야 됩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치료되지 않겠습니까? 왜 어린아이들이 죽습니까? 막 이렇게 하고 하나님 비방하고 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이 있구나. 하나님 앞에 더 회개하고 우리는 돌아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야 돼요. 왜 코로나가 왜 있어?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그런 게 있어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죠? 하나님이 역사가 하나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천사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아까 읽은 말씀이에요. 강물에 발라서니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그랬어요. 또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온다. 개구리 같은 개구리가 재앙이었죠. 애굽 때, 그 출애굽 때 개구리가 좋은 게 아니에요. 나쁜 그 더러운 영이야. 그런데 거기에서 더러운 영, 용의 입과 짐승의 입, 이건 악한 사단들의 의미죠. 거짓 선지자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나 자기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예수라고 하든지 어떤 선지자인데 거짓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죠? 왜 용의 입, 짐승의 입 다 이게 사단이잖아요. 용이. 그죠? 용, 큰 뱀, 짐승, 아볼론 다 그게 뭐예요? 더러운 사단. 귀신의 영. 그들은 귀신의 영으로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해 그들을 모으더라. 막 작업을 하는 거야. 모으는 거야. 가지고 이들은 나중에 어떻게 계시록 17장 보면 다 멸망시켜요. 근데 거짓 선지자들이 지금 많이 판친다고 그랬지. 거짓 예언하고 다른 하나님 말씀 외에 다른 것으로 성도들을 미혹하면 안 돼요.
그리고 사단의 영, 귀신의 영, 참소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이렇게 하나님 말씀 진리에서 떠난 것을 하면은 다 거짓 선지자, 그리고 용의 입에서 나온 거예요. 짐승의 다 이 동물 다 악한 것들이잖아. 그죠? 사단의 귀신의 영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주님 말씀하셔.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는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어요. 벌거벗지 않으려면 회개하고 새 옷을 입어야 돼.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돼. 그리스도로 살아야 돼. 자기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어떻게 해서, 자기가 어떻게 똑똑해서, 자기가 뭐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다 벗고 세상 옷 다 벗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도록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돼요. 우리가 회개하고 날마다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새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이 전쟁인 거예요. 이 세 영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짐승의 영, 용의 영, 거짓 선지자의 영, 더러운 영. 이들이 더 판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째 천사, 마지막 재앙이에요. 그 대접을 공중에 쏟으니 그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를 이같이 큰 지진이 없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각 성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큰 성 바벨론이 사실은 천주교예요. 천주교. 그 다음에 큰 성이 다 무너지는 거야. 그것이 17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각 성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무게가 한 달란트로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에 하나님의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더라. 그렇게 큰 우박, 공만한 거, 달걀만한 거 나오고 이제 타조 공만한 거, 더 큰 공룡알 만한 것들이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한대. 빨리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더 하나님 앞에 악한 것들은 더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어요. 원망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어요. 그 17장부터는 바벨론 음녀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그들이 떨어지는지, 어떻게 또 심판을 받는지 다음 주에 이어서 17, 18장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게 끝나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19장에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에 패망하는 그 역사가 아직 안 일어났는데 완전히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고 또한 아직 진노의 일곱 대접이 쏟아지지 않았는데 지금 쏟아지고 있는 중이지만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깨어서 이 전쟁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을 회개시켜야 돼요.
회개시키고 주님을 믿고 주님 앞에 깨어서, 그러니까 교회가 행복을 주고 평안을 주고 만족만을 주진 않아요. 교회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돼요. 지금 특히 이 시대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해야 되고, 혹시 지금 제가 이게 하는 게 이 시대의 마지막 여자 목사지 않을까 <laughs> 계시록을 전하지. 나는 그렇게 처음부터 하나님이 계시록을 하라고 했는데 워낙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 많이 나와 있잖아요. 잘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공부를 해서 많이 올리시고 했는데 저는 한 20년 전에 이런 말씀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때가 아직 그때는 저로 하여금 이렇게 열리게 하진 않으셨는데 지금은 깨어서 기도하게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누는 거 보고 또 주일 오후에도 같이 나누고 금요일 날도 이렇게 계시록으로 계속 이어서 한번 하고 또 하고 또 다니엘서 하고 또 마태복음 이어서 계속 할 거예요. 마지막 때에 거룩한 신부들이 어떻게 준비되어야 할 것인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준비를 시키는 것 같아요. 그런 귀한 사역에 함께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목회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정말 여기서 먹고 마시고 누리고 누려야 될 게 많고 봐야 될 게 많고 먹어야 될 게 많고 가서 아버지 즐겨야 될 게 많은 이때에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 선포하라고 합니다. 마지막 때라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어라. 또 이 말씀을 가르켜라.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되느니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20여 년 전에 저에게 말씀 주셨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셨고 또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열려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기 오는 모든 성도들에게, 저를 만나는 모든 성도들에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 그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되고 정말 주 예수를 온전히 믿는 자가, 그 이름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하나님 뜻대로 살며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며 그가 또한 하나님을 기쁨이 되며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준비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안전하다 편안하다 그때에 아버지 온다고 했으나 우리가 주님 앞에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서 거룩한 신부, 아버지 사람들은 참으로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고 했습니다. 어린 양이 어디를 가든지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랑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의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을 아버지 한 명 한 명 세워서 나아갈 줄 믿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세워져 나갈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마지막 때를 준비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며 주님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기도와 감사함이 넘치게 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 아버지 세상 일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기쁨으로 아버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팔로 아버지 하나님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레 카바이세스코 열열라 파파이세스코 열열아라 오 기쁨 되게 하시고 주님으로 주님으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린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오리스코 열열라 카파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순결하여 아버지 세상 모든 것들과 더럽히지 아니하고 짝하지 아니하고 순결하여 거룩한 모습으로 준비되며 어린 양이 어디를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은 처음 익은 열매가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어린 양에 속한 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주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드릴까 살게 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또한 이 땅에 살면서도 아버지 기도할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또 부족합니다. 주여 리스커 여리여리여라 오리스스커 파파리스카파 주여 찬양하고 능력의 팔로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리스카 주여 카파리스커 주여 주여 리스카 여리여.